넌 이백백칠! 오케이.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자, 이제 한번 떨어지기 전에 시작해볼까요?
네.
어, 뭐야, 왜? 어, 시작할까요?
예, 시작하세요.
네. 아, 지훈이 형. 지훈이 형 그때 일본 우리 도쿄에서 공연했을 때, 어, 그때 원희 형한테 들은 거거든. 근데 원희 형이랑 같이 택시를 탔다고 들었어.
너 진원이지?
그 사장님이랑 셋이서 택시를 탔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계란 썩은 내가 나면서 그래서 원희가 그래도 아마 지훈이의 체면을 지켜주기 위해서 끝까지 비밀로 했던 것 같은데 따로 물어봤을 때 너가 끝까지 나는 한 번밖에 안 탔다. 나 진짜 아까 전에 계란 샌드위치 먹은 거밖에 없다. 근데 나 진짜 두 번째 방귀는 내가 아니다 라고 했지만 내가 봤을 때는 너거든. 무조건 너야. 너 계속 창문 보고 있더라. 창문 열고 싶었는데 기사님이랑 말 안 통해서 못 연 거잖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ですか? 맞지? 어, 근데 왜 떨어지지? <laughs> 진짜 아니야?
근데 그러면 있잖아.
어.
다른 거 얘기할래?
얘기하자.
내가 아침마다 지훈이 형이랑 카니발 타잖아.
어. 왜?
그냥
<laughs> 왜?
얘기할 게 많은데 이걸 얘기해야 되나 싶은데.
얘기해, 얘기해. 괜찮아. 내가 한번 해볼게. <laughs> 뭐래, 뭐래.
아니 지훈이 형이 가끔 자, 이렇게 카니발에 딱 아니, 아니 이렇게 자.
아, 지훈이 그런 행동, 나쁜 행동 하나 있잖아, 차 안에서.
아, 근데 늘
야, 지어낸느라 아주 고생이 많다, 야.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아니 차 안에서 왜 이렇게 면도를 해? 아니 진짜 털이 내 얼굴에 튀어.
어, 뭐야? 뭐야? 잠시만요. 끝났나요?
안 끝났어요? 끝났죠? 아, 진짜 아까워.
아, 이거밖에 못해?
아니 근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어쨌든 수- 이게 방- 아티스트를 보호해야 되잖아요, 회사 입장에서. 그래서 제가 사전에 이거를 해도 되냐 제가 따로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안 된다. 또 팬분들이 많이 놀래신다. 그리고 제가 거기다 이제 단어를 조금 세게 쓴 거예요. 계란 썩은 내 뭐 이런 자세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니 근데 했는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심박수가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하도 얘기를 많이 들어서 이제 제가 봤을 때 내성이 쌓인 게 아닌가.
또 아까 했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맞죠? 지훈 씨?
아니, 제가 사실 그때 이제 그 기사님을 제가 보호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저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그 기사님께서 그래서 이제 좀 민망하실까봐.
아, 기사님이라고?
네.
너는 너는 어떻게 여기 안 계신 분을
아, 이 자리에 안 계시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지금 창문 안 열어줬다고 이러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
와, 진짜 이건 아니다.
민망하실까봐 제가 그때 얘기 못했지만 진짜 그때 좀 심하셨었습니다.
네.
잘, 어쨌든 잘, 어쨌든 잘 피해가셨는데 그쪽 최고 심박수가 몇인가요?
네. 네. 백삼? 아, 근데 이거, 이거 좀 아쉬운 게 저 시작하기 전에 백삼 찍고 한 팔십 대까지 떨어뜨렸거든요, 제가.
아, 네. 네.
아, 아쉽다. 어쨌든 꼴찌가 아니기 때문에 네, 저는 목적을 달성했다.
아, 이제 지훈 씨, 우리가 드디어 손을 잡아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 명을, 막내를 좀 저희가 혼 좀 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무서워.
왜냐하면 제가 지금 백이십삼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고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사활을 걸어야 돼요.
저는 진짜 사과를 걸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진짜 먼저 사과의 말씀 현우에게 드리면서 오늘 형의 본분을 조금 벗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좋, 좋습니다.
아, 일단 자리 좀 바꿔줄 수 있겠어요?
좋습니다.
아, 좀 잘 긁어보세요. 알겠죠?
아, 아니 근데 그냥 좀 뭐 저거 하면서 이제 그 여러분 그 이 폭로 게임 재밌어요? 계속해요? 왜 재밌어요? 웃겨요? 저희가 약간 당황하고 좀 약간 이렇게 좀 심장이 두근두근해하고 약간 이런 게 좀 재밌으시구나. 아, 짓궂으시다. 아, 근데 그
아니, 현우 씨 지금 얼굴 카메라에 비친 얼굴을 봤는데 굉장히 창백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혈압 지금 지금 컨트롤 중이에요, 지금.
지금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지금 사실 약간 up돼 있는 상태예요.
어, 지금 컨트롤 중이에요, 지금. 예.
아, 한번 그 심박수 보고 싶은데, 아, 또, 네.
아, 아, 근데 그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그 고양이를 싫어한다는 거에 대한 거는 한번 해명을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고양이를 그러니까 싫어한다, 동물을 싫어하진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저는 이제 강아지를 더 좋아하는 것 뿐이고, 네.
아, 견주니까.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어, 조금 고양이를 무서워해요.
예. 아, 네.
네, 저도 이제 좀 무서워하는 게 있어가지고, 어, 조금 날카롭다랄까?
갑자기 물까봐? 어, 그럼 본인이랑 비슷한 거 맞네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제가 고양이라고 처음에 하셔서 이상하다.
갑자기 이렇게 좀, 네.
내가 어, 피부도 하얀데 왜 검은 고양이라고 하시지? 검, 검은치가 않은데 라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계속 뭐 감고 감고 이렇게 하셔서 이미 이제 저는 스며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를 길 가다 봐도 인사도 하고, 옛날에 인사를 안 했거든요.
아, 아, 인사는 안 했어요?
네, 원래는 그냥 무시했죠. 갈 길 갔는데 이제 조금 이렇게 손은 못 내밀어.
아,
어, 안녕? 이러고. 네, 이 정도?
오, 그 정도?
네.
알겠습니다.
왜 자꾸.
아, 그냥 한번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아, 근데 어쨌든 저희 이제 함께 팀인 거 아시죠?
예. 예, 그럼요.
저 좀 도와주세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귀여운 현우. 자, 신발.